안녕하세요. 혹시 물 한 잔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여기 물이요.
아이고, 죄송해요.
일부러 부딪힌 것 같은데요.
저런 사람들한테는 애초에 신경 쓰지 말라고 했잖아.
하지만 고객이잖아요.
뭔 고객이야? 저런 년들은 그냥 쫓아내버리는 게 속 편해. 알겠어? 실례합니다. 여기는 아무나 오는 곳이 아닙니다.
저도 옷 사러 온 손님인데요.
여기 옷값이 얼만지는 알고 오신 거죠?
정말 옷이 필요해서 온 거예요. 혹시 기념품을 먼저 주실 수 있나요?
죄송한데요. 기념품은 다 떨어졌어요.
기념품을 주실 수 있나요?
네, 잠시만요.
기념품은 무료지만 아무한테나 주는 건 아니거든요. 미선 씨, 안내해드려. 전현이 뭐라도 건드려서 망가뜨리면 네 월급에서 다 뺄 거야.
이쪽은 저희 매장에 막 들어온 신상품들이에요.
저희 옷들 다 비싸거든요. 망가뜨리면 어떻게 책임질 건가요?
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.
이것만 빼고 나머지 다 포장해주세요.
제가 계산해드릴게요. 얘는 아직 시스템을 잘 몰라서 시간만 오래 걸려요.
이분한테 비용을 지불하라고 요청했습니다. 그런데 당신은 이 매장이 손님을 차별한다는 소문은 들었는데 이렇게까지 심할 줄은 몰랐네요.
당신이 누군데?
제가 누구인지가 중요해요? 옷을 수수하게 입었다고 해서 무시해도 된다 생각해요?
당신 같은 사람이 이런 말 할 자격이나 있어요?
한 남성이 들어오는데
그 사람 자격 있는데?
사장님, 오신다고 미리 말씀해 주시지.
내가 어디로 가는지 당신한테 일일이 보고해야 하나? 매니저가 손님을 차별하고 말까지 함부로 하고 더군다나 그 손님이 내 누나인데?
그럼 이분이 진짜 사장님?
많이 당황스러워 보이네요.
사장님, 죄송합니다. 제가 알았더라면 절대 그러지 않았을 텐데.
다른 사람이면 괜찮다는 거야? 조금 높은 자리에 있다고 해서 남보다 잘난 줄 알아? 당신 같은 인간들은 회사에 필요 없어. 오늘부터 당신이 매니저야.
결과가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